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치걸스 유현입니다. 아, 지금이 유월 칠일 세 시 사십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 세 시 삼십 분에 이번 주 유월의 첫째 주 장도 마감이 되는데요. 일단 한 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지나간 건 이제 잊어버리시고 또 다음 주를 준비를 해야겠죠. 다음 주 여러분들의 투자를 도와주실 우리의 업사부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간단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성공을 up, up, up 시켜드릴 업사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의 성공을 up, up, up 시켜주실 업사부님 이렇게 자리해 주셨고요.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음, 뭐 맨날 똑같죠, 뭐. 근데 시장이 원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이번 주에 있었잖아요.
음, 네네.
네.
이번 주 투자 어떠셨어요?
어, 참 계획했던 게 조금 많이 어그러진 부분이 좀 있어서 아주 재밌지는 못했어요.
네. 어, 음,
음, 예를 들어서 지난주 주말에 제가 영상을 이제 우리 리치걸스에 올려드리면서 그때는 이제 이차전지 저 이거 살 거예요.
네. 네네.
어, 아예 사겠다라고 가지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그래서 이차전지는 재미를 봤어요.
네네네. 음,
예, 이차전지는 재미를 봤는데, 어, 그쵸.
수소도 있었고, 네.
이제 그 발전, 발전 관련주들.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전력주에서 이제 전력망을 깔고 이랬던 전력주에서 이제 발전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사실 그래서 원자력도 나쁘지는 않았었거든요. 상당히 괜찮았어.
음,
근데 어, 한번 좀 팔고 다시 잡아가는 과정에서 갑자기 네, 동해안 <laughs> 영일만, 영일만 친구가 이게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오, 수급이 그쪽으로 싹 쏠려버리고 이 어쨌든 이거 할 얘기가 참 많긴 한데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애초에 계획했던 바가 갑자기 수급이 꼬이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 부분에서는 조금 음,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아, 그러니까요. 네네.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투자자분들이 느끼실 때 좀 다 다르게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이렇게 잘 모른다. 그러니까 전주에 미리미리 준비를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주에 선물 같은 테마를 정부가 줬네? 라고 생각할 수도 사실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쵸, 그쵸. 네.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우리나라의 석유가 날 것 같다라는 그런 또 이슈를 발표를 하면서 석유, 가스 테마 관련주들이 이번 주 정말 많이 올라갔는데 여기에 수급이 이제 확 다 뺏기면서 말씀하신 뭐 이차전지나 뭐 다른 종목들까지 더 많이 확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제한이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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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저는, 어, 호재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거는 방금 말씀하셨던 이차전지나 그리고 제약바이오주 이런 성장주들의 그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이제 지속을 하면서 좀 수급이 들어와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네.
네, 관련해서 좀 수익 좀 보셨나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일단 계획 잡음 이차전지는 참 재밌게, 어, 오늘 에코프로머티는 상한가까지 갔어요.
<laughs> 네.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를 공략을 좀 해놨었고, 이제 저는 이제 장중에 공개 방송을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어, 에코프로, 아, 비엠을 사고 싶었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에코프로를 샀습니다 라고 했어요.
어. 어. 네. 네.
근데 여기서 한 번씩 굵직한 종목은 저도 한 번씩 신용을 실어서 살 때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에코프로 비엠을 살려고 딱 걸었더니 그 이제 키움증권 쓰는데 키움증권 당사의 그 한도가 찼다.
음. 네. 어, 네.
어, 키움증권 이용자 분들이 많이 쓰셨나 보죠. <laughs> 자, 어쨌든 그게 안 돼갖고 에코프로를 산 거예요.
네네. 아.
근데 어쨌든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어, 일단 다 잘 가서 그럭저럭.
아. 음. 네.
그러니까 나름의 제가 현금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그렇게까지 살 수 있었던 거는 그만한 확신이 좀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이게 오월 말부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하나씩 하나씩 그런 어떤 상승을 위한 준비 작업이 보였었어요.
음.
수급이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아, 이 차례가 되나 보다.
어. 네.
이제 유월달 딱 첫 거래일부터, 어, 세게 나가기 시작하면 이차전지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음.
이제 이렇게 계획을 잡았던 게 좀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네.
어, 이차전지 아직은 더 갈 것 같아요.
네.
이제 유월 시작이잖아요.
음.
첫 주.
네네.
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머티가 상한가를 갔지만 또 에코그룹주들은 한 번씩 돌아가면서 또 크게 시세를 뿜는 만큼 방금 말씀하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들 또 계속해서 급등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업사부님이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급이 어디로 몰리는지 나는 보인다라는 얘기를 또 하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잘 끝까지 방송을 시청을 해주시게 되면 다음 주에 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물을 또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영상 마지막쯤에 한번 <laughs> 여러분들, 어, 한번 다음 주에 저는 또 어떤 종목을 살려고 지금 고르고 있는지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아까 우리가 석유 가스 테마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 석유 가스 테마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정말 많을 것 같거든요.
오, 그쵸.
네, 특히나 이제 삼 거래일 동안 급등을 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급락하는 종목들이 많았는데 또 세게 물리셔가지고 아프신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맞아요. 뭐 한번 차트들도 살펴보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어. 예, 예. 어떤 게 좋을까요? 일단은 뭐 화성밸브 아니면 동양철관 어떤 게 좋으세요?
어, 일단 동양철관이, 어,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갔다가 오늘은 이제 차익실현이 좀 나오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 것 같죠.
네네. 네. 네.
이 종목뿐만 아니라 뭐 말씀하신 화성밸브 쭉, 네, 네, 쭉 빠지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뭐 한국석유, 뭐 흥구석유, 뭐 이런 것들이, 어, 오늘은 이제 밀리는 모습이에요.
화성밸브도 삼 거래일 동안 많이 올랐다가, 네. 음. 네.
차익 실현 부분들이 나온 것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음. 네.
이게 갑자기 갑툭튀로 나왔어요. 사실, 어, 대통령이 지금 처음 취임하고 처음 국정브리핑이라는 걸 처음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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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 번도 안 하다가 처음 했는데 그 이야기가, 예, 그 이야기가 요걸 갖다 얘기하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 들잖아요.
이제서야. 네네. 네. 음.
아, 이걸 어떻게든 얘기를 해서 그, 어, 어, 하려고 어, 국정브리핑이라는 걸 하는갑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도대체 그분께서 무슨 의도로 이걸 했을까?
아.
우리가 뭐 너무 정치적으로 파고들 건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니까, 돈 벌자고 하는 거니까.
네네. 네.
근데 다만 이게 엄청난 시세를 낼 수 있는 테마가 될 거냐 아니면 반짝일 거냐에 대한 생각은 해야 되다 보니까 거기까지도 조금 생각을 해보는 건데, 이게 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음. 네.
하늘에 구멍이 뚫려서 천기가 누설이 돼서 <laughs> 지금 이거를 어, 발표를 하게 된 거다.
네. 아.
어,
<laughs> 네.
네, 하늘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네. 누가 그러던가요? <laughs> 네. 아, 네.
아니, 그래서 하늘에 구멍이 뚫려서 얘기한 게 한 이 주, 삼 주 전인가?
네.
뭐 거기서 얘기가 나왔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이쪽에 나왔다고 하니까, 실제로 제가 어제가 유월 육일 날 쉬는 날 우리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시는 분들하고 다섯 분하고 얘기를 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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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네. 네. 네.
하늘에 구멍이 뚫려갖고 뭐 했더니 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그 방송을 저희 아들이 봤나 봐요. 열 살짜리 아들이.
네네네.
아, 그래서 제가 집에 오니까 아빠, 하늘에 구멍 뚫리는 게 뭐예요? 어떻게 하늘에 구멍이 뚫려요? 이러더라 또. 참.
아,
야, 어른들끼리 하는 말이 있어. 그렇죠? <laughs> 자, 어쨌든 이제 이게, 아, 어려운 문제거든요.
네네. 네.
어, 동해의 가스관, 이제 육광구, 뭐 여기서 또 대왕고래 이렇게 여-, 한, 네, 여러 개, 뭐 여러 개로 나눴는데, 네네네, 있습니다.
테마 뭐, 네, 여러 가지가 있죠. 명태도 있고요. 뭐 오징어도 있고요. 네. 네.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때는, 와, 대통령이 어쨌든 시추를 승인했어.
음. 음.
탐사 시추를 승인했어. 그러니까 어쨌든 연말에 하긴 하겠구나.
네.
그쵸, 하긴 하겠구나. 이제 이 부분들인데, 여기서 난관은 없을까 하는 부분들에서 이거 어디서 조사 맡겼어?
음. 음. 음.
그랬더니 미국의 무슨 가정집에, 어?
음.
에다가 매출이 삼천만 원대밖에 안 되고, 근데 이번에 우리가 맡겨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갑자기 칠십억으로 매출이 늘어났고, 직원도 열 명 뭐 될까 말까 이런다고 하고, 뭔가 믿음이 안 가죠.
네. 음. 어. 음.
그리고 호주가 이게 이제 어제 뉴스에서 이게 나와가지고 오늘 이제 저게 쫙 밀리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호주 그죠, 최대 그 개발 회사, 아, 자원 최대 개발 회사가 동해를 그렇게 탐사를 하다가 여기 가망 없어 하고 철수를 해버렸다는 거죠.
음. 네네. 호주에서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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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들은 이게 그 탐사할 수 있는 그 권리가 더, 그 기간이 더 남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에이, 아이, 안 돼, 하지 말자 그러고 포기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과연 우리가 가정집에서 연구하는 애들 연구 결과를 믿어야 되냐, 아니면 실제 호주 최대 그 자원 개발 회사의 요걸 신뢰해야 될까?
말을 믿어야 하는 건지. 네. 음. 음. 음, 당연히 후자죠.
그죠. 그죠.
네.
그런 부분들에서 아마 오늘 약간 믿음의 어떤 부분들이 깨져서 그런 거일 수 있고, 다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밀어붙인다고 하면 어쨌든 거기에 수혜하는 그 회사가 있긴 하겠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중심이 잡혀지려면 어쨌든 공기업인 한국가스공사가 중심을 잡아야 할 건데, 이게 오늘 단기 과열로 삼십 분 한 번씩 거래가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보통 삼 일 정도가 이렇게 되는데, 어, 이렇게 돼버렸기 때문에 아마 오늘 또 못 간 것도 있어요.
음.
그러면 이 테마가 다시 가려고 하면 한국가스공사가 정상적으로 거래가 재개가 되는 상황이 됐을 때, 왜냐하면 지금 거래가 안 되잖아요.
네. 어.
삼십 분 한 번씩이니까.
네네.
그래서 이게 펼쳐지지 못하고 지금 잠깐 쉬어가는 모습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사이에 우리는 하루 이틀 정도 더 시간이 있겠고, 또 주말 시간이 있겠고, 그 사이에 어, 이걸 어쨌든, 어, 경제성 부분들이 안 돼서 나중에 상업 그 시추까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일단 탐사 시추를 한다.
네. 네.
그러면 동해의 수심이 천 미터 이상 정도 되는, 거기에서 또 그 대륙붕 바닥에서부터 또 밑으로 약 이천 미터 정도를 또 파고 들어가야 된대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거의 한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내지는 더 길 수도 있겠죠.
어. 네. 네네.
그러면 그, 그 가스관을 엄청 길게 연결해서 뚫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어, 필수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이런 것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만약에 어떻게 또 운송을 해올 거냐. 중국 같으면은 가스관을 상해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 끌어오고 있거든요.
네. 네.
칠광구 쪽 그쪽에 얘네들이 파고 있어가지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 당연히 이제 요 얘네들 우리도 가스관을 이렇게 갖고 와서 갖고 올 수가 있겠죠.
음.
바닥으로 깔아가지고.
음. 네네.
그렇게 됐을 때에 그래서 강, 강관주, 뭐 가스관주, 뭐 밸브, 뭐 이거 관련된 것들이 올라간 게 나름 이해가 되기는 하죠.
네. 음. 네네.
예. 근데 어쨌든 요게 중요한 거는 그 이 발표가 왜 하필이면 이 시점에서 느닷없이 갑자기 나왔을까?
음.
이게 이제 대통령 본인의 지지율 문제인 건지 아니면 특검을 피하기 위한 건지 뭐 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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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잘 몰라.
음.
우리 정치 잘 몰라 모르는데 뭔가가 문제가 발생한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만약에 예, 이게 또 어, 대한민국에서 주식을 겁나 잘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잖아요. 예. 너 이 주식 들고 있는 건희?
네.
예, 뭐, <laughs> 뭐.
아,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연루가 됐거나 뭔가가, 어, 문제가 터져서 최근에 이제 뭐 탄핵 얘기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자꾸 이제 그게 되면 이 테마는 이제 안 된다고 봐야 되겠죠.
아, 네. 음, 음. 음, 음. 아, 음.
만약에 이거, 이거는 그냥 만에 하나입니다.
어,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면 얼른 우리는 이제는 이제 이쪽 정치 테마로 <laughs> 한번 강하게 빵 실어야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요거를, 어, 대응은 해야 됩니다.
어, 네. 네. 음.
해야 됩니다. 매매를 해야 됩니다.
어,
한국가스공사든 아니면 뭐 뭐든 올라가 강하게 가는 테마야. 엄청 이게 문제가 없으면, 이분이 임기 동안에 문제가 없으면 어쨌든 연말까지는 시추할 테니까 가야죠.
네. 음. 네.
그럼 우리도 따라 붙어야죠.
음. 네.
근데 이게 길게 갖고 가면 안 돼. 그래서, 어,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서 그 단기적인 단타 매매 위주로 가야 된다는 게 제 이 생각입니다.
음. 어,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거에 따르면은 가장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한국가스공사의 흐름을 항상 체크를 하면서 진입과 그리고 매도를 고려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음. 네네네. 어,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 요게 하나 있어요.
네. 음, 아, 이거 그 펀드 아닌가요?
맞아요.
네.
뮤추얼 펀드 펀드인데 어, 코드 번호가 일오이오오공입니다.
음. 이오오공.
이게 이제 한국 에이엔케이오알 유전 뮤추얼 펀드 펀드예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어, 저도 이제 이런 걸 매매 안 해봐서 뭐 이거를 매매하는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음.
그 유전 관련된 석유가스 관련된 유전, 어, 개발 관련한 펀드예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움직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도 장중에 얘가 올라가는 이제 움직임이 이제 나타나니까 어, 거기서 같이 튀어나가거나 이런 것들이 나와요.
어. 네. 어, 관련주들이.
예, 움직이것도 움직이고 나서 얘네들이 한번 쭉 같이 움직여주고 막 이렇게.
네네. 네.
얘가 올라간다, 쭉 간다 라고 하면 그때 아, 요거 한번 단타 가능하겠어.
음.
이 종목이 아니라 대, 대장주를 찾으셔야 돼요.
음. 네.
대장주를 찾아서 대장도 지금 계속 바뀌잖아요.
음.
오늘은, 오늘은 우림 피티에스가 어, 어쨌든 이십 퍼센트 상한가를 들어갔다가 상이 풀리고 했는데 얘하고 대양전기하고 그죠?
네. 네.
요런 것들이 오늘 오, 오히려 대장처럼 움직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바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직 얘네들도 뭐가 대장이고 뭐가 어쩐지 아직 그 자리를 잡지 못한, 그 어떻게 보면 기회가 아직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말씀하신 거 따르면은 차라리 종목을 공략하지 말고 아까 한국 앵커? 뭐 그 펀드에 들어가면 안 될까요?
아,
거기에 들어갔다 그것도 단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모르겠어요. 전 제가 매매를 안 해봐서 저는, 어, 제가 어쨌든 제가 안 해본 거라서 저는 이제 차-, 참고 그 지표처럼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지표처럼 보고 있고요.
아, 네네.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제가 방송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응을 잘 못해요.
예. 음, 그쵸.
그래서 지금 뭐, 뭐 동양철관이랄지 막 이런 것들 제가 이제 따로 제가 개인 매매를 막 할 시절에는 그렇게 했었었는데 지금도 매-, 개인 매매를 합니다만 어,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한국가스공사를 자꾸 단타를 쳤었어요.
네. 음. 네. 음.
지난, 음, 수요일 날도 그렇고 그 전날도 그렇고, 어, 그런데 오늘은 이제 단기 과열이니까 못했죠.
아. 음.
근데 요거는 그냥 어, 지금 한, 한 주, 두 주씩 이렇게 보고 흐름만 이제 보다가 예를 들어서 아까 봤던 그게 튀어나간다.
네. 네. 음.
그러면 한번 쓱 들어갔다가 잠깐 딱 먹고 나오고 약간 요런 식으로 지금 대응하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어, 그러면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좀 하나 정도 종목을 정해 놓으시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앵커 펀드의 그 지수 흐름을 좀 따라가면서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거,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거네요.
음. 음. 그쵸. 음. 네. 그리고 그날, 그날, 그날 이게 지금 아직 완벽한 대장주가 도대체 이게 동양철관이 완전 대장인지 뭔지 아직은 어, 그죠?
음, 네.
이거 아직 세기는 하지만, 네.
음, 윤곽이 딱 잡히진 않았죠.
그래서 센 종목으로 가야 돼요.
네.
그날.
아, 그날의 센 종목으로.
가장 센 종목으로. 어쨌든 그놈이 가장 높이 올라갈 것이며 가장 늦게 떨어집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만약에 요거 하실 거면 손이 좀 빠르셔야 되고 연습도 좀 하셔야 되고 소액으로 연습을 몇 번 더 하신다는 생각으로 하, 하시는 게 어떨까.
음, 네. 음, 네. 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 단타로 대응할 때에는 어, 무조건 그냥 한국 앵커가 올라갈 때, 그게 시간이 언제이든, 뭐 오전이든 오후이든 뭐 상관없이 그때 살짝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단타를 치실 거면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는 거예요. 예.
음, 네,
이, 이, 이 여기도 얘가 이렇게 오전에는 올라갈 때 거래를 만들면서 올랐고 여기는 거래가 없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에 이 속임을 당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죠. 뭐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뭐 얘네들은 올랐습니다만, 음, 나머지들은 그냥 가는 척 하다가 또 죽어버리잖아요.
음, 네,
요거를 당하는 경우가 어, 많거든요. 개인적으로 오, 다시 가는 것 같다 이러고 여기서 다시 가는 것 같다 하고 여기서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래량 부분들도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어, 이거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뭐 절대 못 갑니다.
음, 네. 근데 저는 들으면서 이거는 정말 시장의 진심인 트레이더 분들의 영역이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렇죠.
왜냐면 직장인 분들은 사실 계속 이렇게 보고 있을 수가 없거든요. 다른 일도 하셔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너무 물론 어, 대응을 하시기는 하시되 정말 계속 보실 수 있는 분들의 영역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저는 듭니다.
아니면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어쨌든 연말에 기-, 뭐 기어이 이게 시출을 하겠다.
음. 네.
어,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래도 한국가스공사 정도는 움직임을 계속 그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 이제, 어, 밀릴수록 조금씩 조금씩만, 예, 사놓고 그냥 내가 잊어버려도 괜찮을 정도 금액 정도 사놓고 헤지용으로 이재명 대장주를 <laughs> 비슷, 비슷한 금액으로.
음. 음. 네네. 음. 음. 근데 저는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이잖아요.
네네.
그냥 이 경기 방어주로 해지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어, 근데 지-, 지금은 경기방어적인 성격으로 이걸 이제 접근할 건 아니기는 하죠.
네. 네.
이미 테마에, 음, 뭐 물들었으니까 이제.
음, 네네.
예.
음, 그래도 어쨌든 사 놓으면은 나중에라도 <laughs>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음, 음.
아닐까요?
어, 이제 뭐 이제 가스 가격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은 한국가스공사가 많이 올라갈 때는 팔만 원대 올라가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천연가스 가스 공, 그 가격이 어떻게 되는가.
음. 네.
그리고 어, 이번에 가스 가격 인상, 그러니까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의 어, 일반 서민들한테 비싸게 또 그 가스 요금을 인상할 계획이 있었거든요.
음. 네.
가스 요금을 언제, 일 년 중에 언제 올릴 것 같아요?
음. 네. 얼마 전이라고 하셨으니까 뭐 사월, 오월 이때인가요?
아, 그러니까 자, 생각해봐요.
네.
우리, 내가 이제 정치하는 사람이야.
네.
정치하는 사람이고 이제 그래서 통제를 하잖아요.
네.
물가 뭐 서민들 지지율 막 이런 생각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가스를 언제 많이 써요?
당연히 겨울에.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 겨울 다 돼갖고 아니면 겨울 한중에 가스요금 올려버리면 그러면 서민, 서민들이 오 이러죠.
안 되죠, 안 되죠. 음, 음.
여름에 가스 많이 안 쓸 때, 더울 때 가스 많이 안 쓰고 그냥 이제 그 음식 할 때나 쓰는 요럴 때 슬쩍 올려놓는 거죠.
아, 음. 아, 어, 어.
크게 부담이 안 되잖아요, 그때는. 그래서 보통 여름에 가스 요금을 올릴 때가 있고, 요번에 가스 요금을 올리면 미수금이 상당히 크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한 이조 원 정도를 줄일 수 있을 거다 하는 이제 그런 기대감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오.
그래서 아마 요거 사태가 아니었으면, 사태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요 테마가 불지 않았어도 약간이나마 올라가기는 했었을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는 그냥 장투할래. 아, 요거 장투하기는 좀 그런데 어쨌든 오, 요번 계기로 추세를 벗겨놓는 그런 이제 상황도 나오는 것 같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그것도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네. 음, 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석유 가스 테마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네.
자, 이 석유 가스 테마는 사실 좀 변동성이 심하기는 한데 약간 좀 안정적인 종목을 이제 얘기를 해볼까요?
그쵸. 음.
저는 그게 반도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워낙 요즘에 에이아이 진짜 이 신드롬이 계속 불고 있는데 반도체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 삼성전자의 이 에이치비엠 리스크를 또 우리 젠슨 황 씨이오님께서 화학도 어, 좀 부담을 부, 좀 두, 어, 줄여주셨었잖아요.
음. 그쵸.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은 엔비디아, 어, 우리 가장 최고 경영자님께서, 어, 테스트를 실패한 건 아니다 라고 못을 딱 박아주셨거든요.
아니다. 아직, 아직 진행 중이야.
네.
어, 기대하고 있다. 어, 기다려줄게.
음, 음.
하도 뭐 나도 지금 딸리니까. <laughs> 그런, 그런 겁니다.
네네네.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 삼성전자가 조금 다시 팔만 전자에 근접해 가고 있는데 삼성전자 관련해서 그리고 또 관련한 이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흐름 좋거든요.
음. 오, 우리가 사실 어, 언제죠?
네.
한 삼 주 전인가요?
네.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죠. 그래서 이거 관련돼서 엔비디아의 고공행진이 더 이어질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지금 <laughs> 엔비디아가 그때, 예, 그때 당시 여기를 이제 넘어가네 마네 막 이러면서 요, 요쯤 어딘가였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삼조 달러에. 네. 음. 네.
음, 그랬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왔죠. 예, 그 뒤로.
와. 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우리가 또, 어, 생각했던 종목들이 바로, 아니 뭐 당연히, 어, 한미 반도체가 연관이 가장 깊고 오늘도 올랐어요.
네. 그리고, 네.
예, 그래서 그대로 지금 우리가 오월 초에 아마 얘기를 했을 건데 한번 쫙 올라가 보고 지금 눌러도 다시 한번 또 이번에 어, 하이닉스에서 장비를 또 구입했더라고요.
네. 음. 음.
한미 반도체.
음.
예, 에이치비엠 이제 생산을 이제 더 어쨌든 더 늘리고 또 높여야 되고 해야 될 것이니까 계속해서 가는 이제 부분들이고, 삼성전자는 한미반도체하고 좀 악연이 있어가지고 이 아직도 고집을 부려서 지금 바보 같은 거죠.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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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마이크론, 그러니까 미국의 마이크론도 한미반도체하고 이제 계약을 하면서 걔네도 통과를 했잖아요.
어, 무슨 악연이에요? 네. 네. 음.
아, 옛날에 기술 유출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약간 대기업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어, 너 좀 하는데?
음.
뒤에 자꾸 우리가 만들자.
아, 어, 나빴네.
<laughs> 어, 에, 뭐, 뭐, 아무튼 이제 그런 사건들이 옛날에 있었습니다.
그건 나쁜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요번에 그 통과를 못하면서 아마 한미 반도체 그 사장님 뭐 임원단들이 아마 속으로 크크크 웃고 막 좋아하지 않았을까.
아, 음, 아,
하, 니들이, 어, 그래, 꼬숩다, 이씨. 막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아, 우리나라도 진짜 많이 바뀌어야 돼요. 어, 기술력 있고 중소기업들 정말 잘하면, 아, 같이 협업해서 같이 하자, 잘하자.
네. 팍팍 밀어주고, 음, 음, 음.
더 키워갖고 더 잘 되면 되지. 왜 그걸 자꾸 기술을 뺏어와서 뭐를 지네가 다 독점하려고 하니까 안 되죠.
맞아요. 음, 음.
자, 어쨌든 그때 이제 한미반도체 우리 이수페타시스 이런 거, 네, 얘기를 우리 유현님께서 말씀하셔갖고 와, 잘 갔어요.
그래서 테크윙 얘기했는데, 네. 네. 그리고 또 말씀하신 테크윙도 잘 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저도 테크윙만 껴주세요 그랬는데 어, 테크윙도 일단 잘 갔습니다.
네. 네. 와, 네.
네, 어, 일단 얘네들이 아직도 어떻게 보면은 와, 오늘 하이닉스가 칠 퍼센트 올라서 끝났거든요.
네, 뭐 티에스엠씨의 뭐 대표랑 만났다 뭐 이런 소식이 좀 있었죠.
음, 음. 그래서 그러그러한 것들 이제 삼성은 역시 이제 오늘 얘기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오늘 뭐 파업 소식도 있더라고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그 최초 파업인가요?
네.
뭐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아마도 그보다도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여줘.
음, 음,
테스트 통과한 걸 보여줘. 말로는 안 되겠어. 그래서 일단은 젠슨 황이 삼성전자가 떨어지는 건 막아줬어.
음,
예, 그죠?
어,
떨어지는 거 막아주고 한번 이렇게 올려줬어.
네.
근데 여기서 더 가려면 야, 너 테스트 통과해.
음, 보여줘.
그거 보면 이제 삼성전자는 여기 넘어간다고 봐야죠.
음, 아, 네.
아마 가기는 갈 겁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통과했어 라고 하면 그때 쫓아가도 늦지 않을까. 아니면 그거 통과 안 되면 이제 칠월 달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로부터 시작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칠월 초에 이제 삼성전자가 야, 우리 엔비디아 지금 납품 안 해도 우리 실적 되게 괜찮아. 그걸 한번 보여줘야 돼요.
음,
그러면 괜찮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지 않으면 아마 요 정도, 요 정도 박스 박스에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팔만 원대 초반에 저항을 받을 것 같다는 얘기이신 거죠?
팔만 원 초반 내지는, 예, 살짝 넘어가도 네, 그거 맞고 떨어질 수 있는, 뭐 어쨌든 여기까지는 갔었으니까.
네. 어,
근데 이게 왜 여기까지 내려왔냐면 애초에 삼성전자가 여기 올라갔을 때가 엔비디아 그때 똑같았어요.
네. 음.
어, 테스트 한다.
네.
그래서 기대가 된다. 그래갖고 그 기대감에 이거 올라갔던 거거든요.
음.
그죠? 근데 그게 안 됐어. <laughs> 안 됐어 하니까 도로 아미타불 그대로 내려온 거죠.
네. 아.
그래서 아마도 요 부분들 통과가 되어야만 아, 여기를 넘어갈 거예요.
네.
분명히 요거를 넘어갈 겁니다. 삼성전자가 해내기는 할 거예요.
음.
다만 해내고 있는, 그러니까 가잖아. 우리가 지금 투자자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음.
보여줘.
보여줘. 음.
실적으로 보여줘. 아니면, 음, 테스트 통과를 소식으로 보여줘라. 그래야만 우리는 믿고 너에게 투자를 하겠다.
네.
명확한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러면은 음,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반대급부적으로 더 많이 올랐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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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에스엠씨 소식도 있겠지만은, 어, 이 부분들에서 그, 있어요. 근데 대, 대, 대신에 다음 주에는 흐름이 좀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네. 다시 삼성전자로요? 아니면 네.
아니면, 네, 다음 주에 뭔가가 흐름이 크게 바뀔 수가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할게요.
네. 아.